안녕하십니까, 척포낚시 이정택입니다. 드디어 통영에 깔치가 물기 시작했다. <laughs> 얼마 전에 화면에 보시지, 우리 아들 저 칠지 잡는 거. 어제도 보니까 오지 이상 잡는 게 나오더라. 마리수가 점점 살아난다. 그래서 오늘은 텐빈 말고 같은 깔치 장르 중에 텐빈은 잡는 재미뿐이 없다. 그래서 액션 취하는 재미도 느끼고 잡는 재미도 느끼는 텐야 바늘을 소개할 거예요. 제가 이거 작년에 한번 소개했습니다. 한조 프로그레 마츠리도인이라는 제품입니다. 그때는 그람수별로 가격이 다 달랐어요. 근데 이번에는 조금 세일하는 개념으로 국내 최저가 그람에 관계없이 팔천 원입니다. 팔천 원. <laughs> 프로그레 마츠리도인 이 텐야 바늘이 어떤 특징이 있냐 잠시 설명을 할게요. 이 제품을 보면은 도인 칼도자를 썼습니다. 그래서 헤드가 칼날처럼 이렇게 바람을 가르는 칼날처럼 이렇게 샤프하게 되어요. 물 속에 들어가니까 jerking을 해보니까 물의 저항감이 덜하더라. 이게 jerking을 해보니까 같은 그람수라도 저항감이 없으니까 아, 액션을 취하는데 좀 편안하더라. 샤프하게 착착 올라오니까. 근데 어 이게 샤프하게 올라오는 점이 빠르게 반응하는 점이 또 좋은 점이 있더라. 빠르게 반응을 하니까 후킹이 잘 되더라. 후킹. 액션을 취할 적에 저항감이 없으니까 빠른 액션이 되고 빠르게 액션을 취할, 그 후킹을 하니까 어, 후킹력이 좋더라. 써보니까. 칼라는 세 가지 칼라가 있다. Brighting Glow. <laughs> 아, 이, 이 애기나 이는 거, 이 바늘 명칭 좀, 좀 수월케 해주면 좋겠다. <laughs> 그 다음에 Zebra Purple, 다음에 미러. 칼라는 세 가지 칼라에 그람이 다섯 종류다. 그람은 보면은 오십 그램, 육십 그램, 팔십, 백, 백이십, 백오십은 없다. 왜? 이거 보니까 한국형으로 만드는 것 같다. 오십에서 육십 그램 같은 경우에는 한 수십, 삼, 사십 미터 이 지점에 갈치 낚시를 할 경우에 캐스팅해도 되겠다, 이거는. 반면에 팔십, 백, 백이십 이 세 종류 같은 경우에는 심해 갈짝에 조류 소통이 없을 경우에는 팔십을 쓰고 조류 소통에 따라서 백, 백이십도 써도 가능하다. 바늘 형태는 보면은 자, 이렇게 외바늘, 그 다음에 이렇게 쌍바늘, 더블 훅 두 가지 바늘 형태가 있다. 첫 번째 싱글 훅 같은 경우에는 한번 후킹이 되면은 잘 빠지지가 않는다. 마지막 갈무리 동작 할 적에도 잘 빠지지가 않더라. 근데 더블 훅 같은 경우에는 후킹 시킬 확률, 후킹력은 높다. 후킹력은. 근데 후킹을 하고 난 뒤에 마지막 올라오다가 중간쯤에 빠질 경우도 있고 갈무리 동작에서 좀 빠지는 경향이 있더라. 서로 일장 일단이 있다. 장단점이 있다. 그래서 내가 싱글 훅을 선호하는 사람들은 싱글 훅을 쓰시면 되고, 더블 훅을 선호하는 사람들은 더블 훅을 쓰시면 된다. 마츠리도인 텐야 바늘을 사는 분들에 한해서 제 매장에 오시면은 고등어, 고등어 미끼를, 생미끼를 이렇게 진공팩으로 만들어 놓은 게 있다. 이거 하나씩 그냥 드릴게. 작년에 우리 만원 팔았나? 이거 만원인가 팔았는데 이거 그냥 줄게. 이거 한 팩. 단 재고 소진될 때까지. <laughs> 재고 다 소진되고 나서 주세요 하면 없다. 자, 끝으로 텐야 미끼 끼우는 법 한번 보여줄게. 첫 번째로 꽁치, 꽁치 미끼 끼는 법. 고등어 미끼나 꽁치 미끼나 똑같아. 저희 매장에 꽁치 통마리 이렇게 판매하고 있습니다. 몸통만 끼울 거다 하시는 분들은 반을 잘라 가지고 이 등분을 해도 되는데, 보통 제가 끼는 방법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텐야 바늘에 끼운 만큼 앞부분, 앞부분 이 부분을 트니까 앞부분 이 부분을 가위로 잘라버립니다. 잘라버리고 안에 내장도 꺼낸다. 이렇게 배 부분 이 부분을, 자, 이 부분 배 부분을 절개를 해가지고 자, 이렇게 미끼를 끼웠습니다. 자, 이렇게 꽁치 포를 떠난 제품도 저희 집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 포 떠난 제품하고 깔치 포 뜬 거하고 같다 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포를 떠난 제품은 자, 이렇게 바로 끼우니까 포가 길게 나오지 않습니까? 이렇게 끼우는 게 아니고 앞을 접는다. 앞을 이렇게 앞을 좀 접어서 적당한 길이만큼 접어서 자, 이렇게 끼운다. 자, 이렇게 이렇게 포를 떼가 끼우는 법. 자, 통마리 끼우는 법. 한번 미끼 끼우실 적에 한 마리만 하는 게 아니고 미리 한 두세 개 정도는 해 놓으면은 손 베리는 게 좀 덜하고 좋다. 자, 오늘 미끼 끼는 법까지 다 보여줬다. <laughs> 오늘 영상은 지금 목적이 텐야 미끼 끼는 법도 보여줬고 두 번째로 마츠리도인 이 제품 싸게 판다. 국내 최저가다. 텐야에 관심 있는 분들은 뭐 이 바늘 사셔도 좋다. 얼마 전에 제가 아 맞다, 그 이야기도 해야 하면 낚싯대 텐야 텐빈이 가능한 낚싯대도 제가 설명을 했으니까 그 대를 가지고 텐야 이 바늘 사가지고 낚시해도 된다. <laughs> 이 제품 한 개라도 사시는 분에 한해서는 고등어 아까 보여드렸지, 그거 한 팩 준다. 한 팩. 재고 소진 될 때까지. 재고 다 소진되고 난 뒤에 주세요 하면 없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서 마치겠습니다. 그리고 구독, 좋아요 함도 부탁할게. <laughs> 좀 해줘. <laughs>